업비트 김남국 자금 세탁 의심, 특정인 거래 언급한 적 없다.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뭔 얘기냐? 국민의힘 코인게이트 진상조사단이 조사단 전체회의에 참석한 이석우 업비트 대표가 김남국의 클레이스왑 내 거래에 대해 자금 세탁이 의심된다고 언급을 했어요. 그러자 업비트는 아니 나 그런 말 한 적 없다. 이렇게 돼버린 겁니다. 어, 나 그런 말 한 적 없는데? 어떻게 이 일이 벌어졌냐? 김성원 의원 있죠? 김성원. 김성원이 누구냐? 유니콘팜 대장입니다. 업비트 측에서 김남국의 클레이스왑을 통한 거래가 일반적 시각 또는 전문가적 입장에서 봤을 때 자금 세탁이 매우 의심되는 비정상적 거래라고 보인다고 답변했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걸렸어. 걸렸어요. 김남국 바로 잡습니다. 오늘 국민의힘이 자금 세탁 주장은 명백한 허위 사실이며 이에 대한 업비트 공식 입장을 전달해드립니다. 자, 이거 있어요. 업비트가 그런 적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법적 조치를 취할 예정입니다. 이런 나왔거든요. 김남국, 김남국 잘하고 있는데 여기서 주제넘게 살짝 껴든다면 김남국은요, 김성원 한 명을 조져야 됩니다. 조사단 국민의힘 고발하면 안 되고요. 김성원 한 명. 이 말을 했잖아. 김성원이 말했어? 이걸 조지고 들어가면요, 여기 와야 됩니다. 얘네들은 어떻게 가야 되냐면 이익단체, 이익집단이란 말이에요. 이해관계로 뭉쳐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조직을 전체를 고발하면 안 되고 김성원 한 명한테 딱 고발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럼 옆에 있는 애들이 어 나한테 불똥 튈까봐 싹 빠집니다. 김남국 건 어차피 잠잠해지고 있거든요. 이때 잘 걸렸어 김성원. 그냥 김성원 바로 치고 들어가면 돼요. 김성원만. 그리고 김남국에 대해서 언급하는 인간들 언급하자마자 다 고발하세요. 무혐의 돼도 상관없어. 다 고발하세요. 싸움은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잘 걸렸다. 자, 이제 김남국의 시간이에요. 김남국 지금 나온 거 뭐 있나요? 아무것도 없잖아. 그죠? 김성원만 조지러 가는 겁니다. 엄하게 크게 조지면 안 돼. 조선일보가 기사 됐어? 조선일보 고소하면 안 돼요. 기자를 고소하세요. 개개인으로 공격하세요. 그러면 집단이 지켜주지 않습니다. 이놈들은 절대 지켜주지 않아요. 기자 한 명이 김남국에게 고소당했는데 만약에 언론사가 지켜주지 않았다? 다른 기자들 기사 안 씁니다. 그런데 조선일보를 고발하잖아요. 그러면 회사 법무팀이 대응을 해요. 이렇게 싸우면 안 돼요. 김성원으로 개인으로 들어가고요. 기사도 기자 개인으로 들어가서 고소고발해야 돼요. 얘네들 모른 척합니다. 그렇게 전략을 짜고 들어가야 돼요. 얘네들은 나쁜 놈들이에요. 원리 원칙대로 대응한다? 집니다. 전략을 짜고 싸우면 이길 수 있어요. 쉽습니다. 지금 김남국에 대한 분노 완전 가라앉았잖아요. 코인하는 젊은 층들 김남국에 분노 안 합니다. 못 모르는 노인네들 김남국에 분노하죠. 근데 문제는 김남국에 분노하는 노인네들은요, 어차피 이재명 민주당 안 찍고 분노하고 있던 사람들이에요. 상관없어. 이건 여론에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않아요. 민주당을 지지했던 이런 젊은 층들이 야, 김남국도 배신했네, 이런 게 사실 무서운데 코인을 아는 사람들은 뭔 소리야, 김남국이 뭘 잘못했어, 이준석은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김남국은 이미 가라앉았어. 이제부터 싸움 걸 때 개개인으로 걸어야 돼요. 절대 집단에다 걸지 마세요. 기사를 만약에 여러 명이 썼어. 그러면 기분 나쁘게 한 명만 걸어요. 기사에 두 명, 세 명 붙어있는 기사들 있잖아요. 다 걸지 말고 한 명만 걸어요. 그러면 같이 쓴 기사, 기자들이 도와줄까요? 안 도와줍니다. 그렇게 싸우는 거예요. 얍삽하네? 얍삽해! 우린 어쩔 건데? 이 판에 룰도 없잖아. 이겨야지 그게 룰이 되는 거야. 어?